오늘 함께 재밌는 노래도 부르고 레이싱 교구를 통해서 빠르기 말도 배워보아요. 저기 자전거가 보이죠? 안단테, 자전거, 빠르게는 알레그로. 빠르기 말을 생각하며 뮤직 고고고!
자전거보다 더 빠른 것은 자동차.
안단테보다 더 빠른 것은 모데라토, 모데라토보다 더 빠른 것은 알레그로. 자동차와 빠르기 말 카드를 모두 뜯어주세요.
찍찍이를 빠르기말 자동차에 붙이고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화면에서 나오는 빠르기 말이 어떤 것인지 한번 손으로 들어볼 거예요. 자, 여기에 맞는 아다지오 자동차를 한번 찾아볼게요. 짠!
빠르기말 레이싱도 해봐요. 안단티노 조금 느리게.